해요. 지금 언제 터지느냐만 문제지, 아니 사실상 지금 금융위기는 세계적으로도 물밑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물밑에서 진행되니까 사람들이 아직 모르는 거예요. 미국이 beggar my neighbor policy, 내 이웃을 거지로 만드는 정책을 견지하는 한 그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미국은 그러잖아요. 어? 물가 불안을 잡기 위해서 고금리 강달러 정책이 필수적이었다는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의 주장이 틀렸다는 게 언제 나타나냐면 물가가 잠시 안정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연준 의장이 뭐라 그러냐? 일반 물가가 문제가 아니고 서비스 물가가 문제다. 따라서 고금리를 더 강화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해요. 자꾸만 다른 그 명분들을 내세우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미국이 강달러 정책, 고금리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는 자기네들이 숨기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건 뻔한 거예요. 뭐냐면 그러니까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경제 지표들을 보면 금방 알아요. 그게 뭐냐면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가 이천이십 년도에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 점 육 퍼센트로 증가를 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때는 팔천억 달러가 넘었어요. 팔천억 달러 이상이 달러가 해외 시장에 공급된다는 걸 얘기해요. 그러면 달러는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미국에 투자된 국제금융자본들은 환차손을 입어요. 그럼 미국을 다 떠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 돈들이 떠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 떠남으로 해서 발생할 금융위기를 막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고금리 정책, 강달러 정책을 펼쳤는데 이게 이제 내 이웃을 거지로 만드는 정책이 돼버린 거예요. 실제로 미국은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미국 경제가 일본 경제한테 계속 밀리고 있었고 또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는 계속 커지고 있었고 그때 당시에 폴 볼커가 연준 의장이었었는데 폴 볼커가 미국의 금리를 이십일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요. 상업은행 이자율은 삼십 퍼센트 넘어가는 게 부지기수였어요. 그렇게 끌어올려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던 금융자본들이 미국으로 다 몰려와요. 그러니까 미국은 팔십 년, 팔십일 년도 플러스 성장을 해요. 물론 이 정책들이 다른 나라에 대한 치명적인 타격을 입혀요. 그래서 외환위기가 전 세계적으로 범람을 합니다. 중남미 국가에서는 딱 우루과이 하나 빼놓고 전체가 외환보유고 고갈 직전에 가요. 우루과이도 그 타격으로 성장률은 마이너스로 갑니다. 우리나라도 당시에 외환위기를 겪어요. 동남아시아 전체 국가들이 다 그렇게 겪어요. 싱가포르 빼놓고. 그 밖에 중앙아시아 여러 나라들, 중동의 여러 나라들, 산유국 빼놓고 전부 외환위기를 겪는단 말이에요. 그 beggar my neighbor policy는 반드시 부메랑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성장을 해요. 이번에도 나는 그렇게 보리라고 해요. 미국이 지난해 성장률 좋았고 올해 성장률도 그런대로 괜찮을 걸로 봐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마이너스 성장 틀림없이 간다. 부메랑 맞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제 이런 상황에 대한 고려가 있어야 이제 그 주식 투자든 이제 부동산 투자든 그러니까 실패를 하지 않을 수 있겠다.